자, 스포츠 소식 정리하겠습니다. 스포츠에디터 박철성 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철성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삼성의 고민이 크죠. 지금 이제 도박 혐의로 의심을 받고 있는 선수들을 한국 시리즈 엔트리에서 제외하겠다고 발표를 했네요.
맞습니다. 이 삼성 라이온즈가 해외 원정 도박 혐의로 이 서울지방경찰청 광역수사대 내사를 받는 선수와 이 수사 선상에 오를 가능성이 큰 선수 1명, 총 3명을 이 한국 시리즈 엔트리에서 제외한다. 오늘 공식적으로 밝혔죠.
그러면 그게 사실은 이름을 밝힌 거하고 똑같잖아요.
이름을요? 그거 누군데요?
밝힌 거하고.
누구예요?
아니, 얘기를 못하니까 그런데 그거 엔트리 안 나오면 이 사람 나올 사람이 안 나오면 아, 그렇구나 하고 대충 다 알잖아.
아, 얘기해도 되죠, 뭐, 그거.
그거요.
궁금하세요? 알려드릴까요?
아니, 됐어요?
아니요, 얘기, 이건 어차피 알아야 될 일이고, 내사를 받고 있다는 내용이지, 뭐 지금 도박을 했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laughs> 그럼 하고 가세요, 그러면. <laughs>
그렇죠.
그렇긴 하죠.
네.
모두가 이응 받침입니다. 이응으로 시작되는데, 임창용, 윤성환, 안지만, 이 세 선수 엔트리에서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투수라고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 선수들이 빠지면 이게 전력 공백이 크단 말이에요.
예, 예. 그래서 오늘 그 자체 청백전에서 이제 몸들을 풀고 있다가, 김인 삼성 라이온즈 사장이 이 엔트리에서 빼겠다 이렇게 밝혔거든요.
네.
그러면서 이제 그 선수들도 이제 집으로 돌아갔는데, 아무튼 일단 검찰로서는 수사의 계획이 아직은 없다고 했고요. 경찰은 내사 단계라고 했지만 여론이 상당히 악화되어 있습니다. 의혹을 받은 선수들은 하나같이 사실이 아니다, 결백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우리는 그냥 사실만을 얘기할 뿐이니까요.
그렇죠.
그런데 중요한 건 2008년도에 시즌이 끝난 뒤에 12월 초 이 프로야구 선수들이 인터넷 도박설이 불거진 적이 있어요. 기억하시죠?
네, 예.
이 해외 서버를 둔 사이트에서 수억 원대 바카라 도박을 벌였는데요. 만약에 이번 의혹이 사실로 드러난다면 과거보다 죄질은 더 나쁘다는 거죠.
가서 했으니까요.
인터넷 도박을 넘어서 이제는 조직폭력배들이 운영하는 소위 해외 정킷방에서 억대의 판돈을 놓고 벌이는 도박판으로 커졌기 때문입니다. 그때 당시에 사건 이후에 5경기 출장 정지, 아주 솜방망이 징계가 이 프로야구 선수들에게 간을 키워놓은 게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지금 돌고 있고, 아무튼 삼성 폼새가 어째 예상야릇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이 야구 요번 시즌에서 우승을 할 수 있을지 투수 3명을 빼고 이제 경기를 하는데요. 아무튼 상당히 걱정됩니다.
아마 그 삼성의 행보로 봤을 때 그 지금 의심을 받고 있는 선수들 만약에 확정이 되면 영구 퇴출될 가능성도 꽤 있어요, 지금.
네.
아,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말을 좀 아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건 뭐 나중에 정확한 소식이 오면 좀 알려주시고요.
그렇죠. 사실만을 우리는.
예.
네.
네.
자, 지금 플레이오프 3차전 진행되고 있습니다. 원아웃에 지금 3루에 지금 NC 선수가 가 있는데, 말씀드린 대로 NC 지금 유희관, 손민한, 두산의 지금 유희관이고 손민한 투수인데, 이게 사실은 빠른 볼을 던지는 투수는 아니고요.
네.
이 제구력 위주의 투수거든요.
그렇죠.
예.
그 1, 2차전에서는 강속구를 주무기로 하는 투수들의 대결이었다고 한다면 3차전은 말씀처럼 제구력과 완급 조절이 뛰어난 투수들의 대결이라는 점에서 일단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네.
오늘 승리의 여신은 누구 어떤 편에게 미소를 지어줄지 상당히 궁금해집니다.
예. 지금 한 점 들어왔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NC가 한 점 들어와서, 예, 두산이
야구가 끝나봐야 합니다.
<laughs>
1대 0으로 뒤진 가운데 1회 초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자, 17세 이하 월드컵 축구대회에서도 좋은 소식을 전했습니다. 오세훈 선수의 결승골로 한국이 기니를 꺾고 16강을 확정했다고요.
기니가 이름이 좀 그렇죠? 기니?
기니. <laughs>
네. 아무튼요, 말씀처럼 우리 17살 이하의 선수들 아주 잘해주고 있습니다. 2015 국제축구연맹 17세 이하 월드컵 16강에 진출했다는 아주 기분 좋은 소식이고요. 이 최진철 감독이 지휘하는 우리나라, 우리 시간으로 21일 오늘입니다. 이 칠레 이 라세레나의 이 라포르타다 스타디움에서 열린 기니와의 이 조별리그 B조 2차전이었죠. 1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18일 브라질을 1대0으로 물리친 한국입니다. 두 경기 연속 1대0 승리. 남은 24일 잉글랜드전과 관계없이 16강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아주 아주 잘해주고 있는데요.
네.
이 어릴 때는 이렇게 잘하는데 점점 성장하면서 좀 더 그 기술이 좀 더 연마가 돼야 될 텐데 아쉬워요.
그렇죠. 야구나 축구나 다 좀 창의적인 그런 자세들이 필요한데 국내의 스포츠는 창의력이 좀 부족하면서 조금 떨어지는 게 아닌가 싶은데 지금은 이제 창의력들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네.
해외에 나가서 공부하면서.
많이 좋아졌고 투자를 해야죠.
예.
투자를.
그렇죠. 투자가 많이 돼서 영국도 무난히 이기지 않을까.
네네.
브라질이 영국을 이겼거든요. 예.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3전 전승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내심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laughs> 네.
<laughs> 좋은 얘기입니다.
정몽준 전 축구협회 부회장, FIFA 부회장인데 사실상 회장 선출은 무산이 됐죠.
그렇죠. 내년 2월 총회에서 이 제프 블라터 현 회장을 교체할 새로운 회장을 선출하는 선거가 이제 시행이 되는데, 피파가 그 스위스 취리히 지방법원이 피파 회장 선거에 출마할 수 있도록 피파 윤리위원회가 결정한 6년간의 자격정지 처분을 이 피파가 일시적으로 중단해달라.
예.
이 정몽준 전 피파 부회장의 요청을 기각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일단 피파 집행위가 이런 결정을 내림에 따라서 회장 후보로 나설 사람들은 26일까지 후보 등록을 해야 한다고 이 AFP가 보도를 했습니다. 이 경우에 정몽준 전 부회장이 사실상 피파 회장 출마가 어려울 것으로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올라가 듣겠습니다.
네네, 저는 물러갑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스포츠에디터 박철성 씨와 함께했습니다.